안녕하세요. 라인라이팅의 안소장입니다. 오늘은 다선형 구조의 직사각형 코너 라운드 직부 라인 조명을 보여드릴게요. 라인 조명은 디자인적으로 우수한 조명 형태입니다. 조명으로서의 실용성과 디자인적인 표현력을 생각해 본다면 단연 최고 수준이죠. 현장처럼 다양한 문양의 형태를 원초적인 선형 구조로 구축하여 단순하면서도 의미 있는 구조체를 만들어줄 수도 있습니다. 다양한 형태의 공간을 표현하기에도 좋고 오브제와 같은 구조체를 만들어도 무리가 없는 구조는 선형의 라인 조명뿐입니다. 이런 조명을 현장처럼 다양한 구조로 만들어 표현한다면 기업의 가치도 높일 수 있고요. 대학과 학원의 품격을 높일 수 있을 겁니다. 기업의 회의실이든 대학의 강의실이든 어떤 공간도 예술로 만들어버리는 라인 조명. 그럼 자세한 사항은 제 블로그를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까지 라인라이팅의 안소장이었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